나는 근데 그 뭐 사 차 혁명, 뭐 에이아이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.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그렇게 비약적으로 막 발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아이폰 제가 파이브부터 썼는데요. 아이폰 파이브의 시리하고 십일의 시리하고 할 수 있는 게 차이가 없어요. 똑같이 멍청해요. 뭐, 왜, 왜지? 막 그 영화 허 있잖아요. 그녀. 그것처럼 좀 자연스럽게 대화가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되더라고. 내일 날씨.
내일 날씨는 별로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
신과 함께 봤어?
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.
침착맨 알아?
그럼 알겠습니다.
침착맨이 누군지 알아?
네, 그렇죠? 아시는 거죠?
주호민이라고 들어봤어?
음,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?
아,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무것도 못해 얘는. 임진왜란이 언제 일어났어?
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에 시작하여 천오백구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 일에 끝났습니다.
역사는 아는데? 근데 왜 하스스톤 알아?
네, 그럼 아시는 걸로.
비꼬지 않아 얘 지금? 비꼬잖아요. 블리자드 알아?
다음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네요.
강한 바람, 매서운 눈보라가 특징인 겨울의 가혹한 한랭 습윤한 폭풍. 너무하네. 빅스비가 더 나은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시리예요. 다른 비서와 착각하신 것 같은데요.
이거는 뭐 입력된 건가 봐, 그지? 의식하고. 의식하고 이건 입력한 거야. 생각하고 얘기한 게 아니고 그냥 스크립트가 짜져 있어. 빅스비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은 아마 이 말만 할 거야. 넌 할 줄 아는 게 뭐니?
애플닷컴 사이트에서 시리에 대해 알아보세요.
오케이 구글.
저는 시리예요. 다른 비서와 착각하신 것 같은데요.
전혀 발전하지 않았어요. 이게 아이폰 파이브 때도 이 정도 수준이었거든요. 좀 더 분발해 주세요, 과학자 선생님들. 아, 네가 하라고? 내가 연구하라고 나올 때마다 사잖아. 한국어라 그런 거 아니냐고? 영어로 한번 물어볼까? Hey Siri.
Hello.
아, 이 목소리지. Do you know Psy?
Hmm, I don't have an answer for that. Is there something else I can help with?
Do you know B T S?
Here's what I found.
그냥 비티에스 official 웹사이트가 나왔어. Do you know Parasite movie? 그냥 위키피디아 그 기생충 영화 그냥 그 페이지가 나왔어. 나오긴 나오네. Do you know Minari?
Hmm, I don't have an answer for that.
근데 좀 거리감이 느껴지는데? 할 말이 없네요. Did you have dinner?
I don't eat or drink, but I do like digesting information.
거리감이 느껴지네. 너무 벽친다. 우리나라는 밥 먹었냐가 인사잖아요. 한국어로 한번 물어봐야겠다. 한국 시리는 좀 정이 있으려나? 밥 먹었어?
저는 먹거나 마시지 않습니다. 가장 좋아하는 간식은 팩트입니다.
팩트를 간식으로 먹는다고? 그럼, 그럼 역으로 물어볼까요? 가장 좋아하는 간식이 뭐냐고 물어볼까요? 팩트라고 안 하기만 해봐. 가장 좋아하는 간식이 뭐야?
음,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?
팩트라며. 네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팩트잖아. 이래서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언제쯤 그 영화 허에 나오는 인공지능이 될지 우리 모두 지켜봐야 할 시간입니다. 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.